반갑습니다. 여러분들이 깜짝 놀랄 특별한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많이 찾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어, 장항 철길 건널목 옆 근처 여기 샤인 호프집을 소개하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왠지 아늑하고 분위기 있는 집에서 친구와 한잔하고 싶은데 장항에서 그런 집이 없을까 하고 그동안 많은 고민을 하셨을 텐데요. 어, 여기 그런 어, 고민을 확 날려줄 어, 호프집이 개업을 했습니다. 어, 개업한 지 며칠 되지 않았지만 어, 샤인 호프집이 바로 여러분들이 찾던 그런 집입니다. 한번 오셔서 어, 새로운 분위기를 마음껏 느껴보시기 바라며 고급스러운 맛과 저렴한 안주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어, 철길 건널목 근처 샤인 호프집입니다. 이 광고를 보고 오신 분들에게 특별한 서비스 안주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나, 남희석 소개로 왔다고 하시면서 찾아주시면 됩니다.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 어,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